Smoke weed every day.
저 원콤에? 자, 도광 말고 새로운 몽케케 등장인가요? 자, 스폰빵 멤버 입단 테스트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좀 제 의견도 있지만 또 심사위원 분들의 영향력이 엄청 크거든요. 김재환 두콩님부터 심사 기준 말씀해주세요. 일단 다진 거 퀵스 누르고 발악하려고 하면 바로 탈락이에요. 인정. 역시 두콩이 추하게 C키 누르는 새끼들은 바로 탈락입니다, 여러분들. 아, 하나 더. C키 플러스 발악하려고 도약키는 것까지 추가되면 컨텐츠 영구 참가 불가요. 자, 우리 간남씨 그 심사 기준 말씀해주세요. 허세하다 추하게 실패하면 바로 탈락. 역시 추하면 바로 탈락이라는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마지막 오늘의 보스 정재훈씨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얼굴 잘생기면 탈락이라고요? 그럼 난 탈락이겠네. <laughs> 코맨도 와, 기대되는데? 왜 내가 기대된다고 말하는지 알아? 15,000전이야. 이번 시즌 승률도 나쁘지 않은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거 웨폰 마스터 상대하기 진짜 빡세거든요? 아, 퀴키로 오해받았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옛날에 퀴키로 오해를 받았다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근데 닉네임을 바꾸시면 제가 기억을 잘 못해서 일단은 꽤 예전인데 시간이 흐른 만큼 얼마만큼의 실력적인 변화가 있었을까? 남스핏으로 웨폰 마스터 상대하기 정말 빡세거든요. 그래서 1단계를 이거 만약에 1단계지만 강유를 이긴다면 거의 2단계 두콩이 이긴 만큼의 그런 가산점을 제가 아이고 랜드러너 제가 드릴 수가 있다는 점 다 감안해서 봅니다, 여러분들. 상성적인 측면을 제가 다 감안해서 보기 때문에 게임 내용을 봅니다, 여러분들. 자, 다 감안해서 제가 또 봅니다. 자, 맹용 타이밍에 맞춰서 공중사격을 외웠다는 거는, 자, 어이구. 자, 여기서 근데 스핏파이어 포기하면 안 되거든요. 스핏파이어 한 방이 있는 캐릭이어서 아직 모릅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끝까지 봐야 됩니다. 한 방이 있어요, 스핏은. 이거 왼쪽 구석 콤보하기 좋은 자리예요. 콤보 보겠습니다. 이건 콤보에 실수 없으면 자, 끝낼 수가. 바닥. 아, 안 얻었어요. 자, 여기서 바닥. 초기야? 킥스, 저, 봐야 돼요. 맹령, 아!
간지 장면까지 보겠습니다. 왜냐면 상대하는 게 웨폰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상대하기 쉬운 레인저로 한번 볼게요. 간남고. 자, 상성적인 측면까지 제가 같이 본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게임을 조금 쉽게 이겨야겠죠? 네. 그래야지 앞선 게임이 상성 때문에 말렸다는 게 좀 약간 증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단순 패배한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오! 머스켓 라이징의 이 범위라고 해야 될까요? 오! 근데 방금 점프로 피하는 간남의 센스와 더불어서 여기서 C4는 아이고 C4가 아니라 C8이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난사, 오! 강제기상 보존 개무시하죠? 자, 얼고 여기서 볼게요. 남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 일단 콤보가 정말 중요한 캐릭인데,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얼마만큼의 이득을 거둘 수 있을지 초기화까지 됐는데요. 다시 한번 이거 원콤에, 자, 원콤에, 자, 도각 말고 새로운 원킬케이 등장인가요? 이건 갓나, 원킬이, 자, 원킬 콤보까지, 한 방에 끝났습니다. 자, 앞에서는 상성 불리한 거는 졌고 상성 유리한 거는 이겼어요. 현재는 솔직히 말해서 좀 반반인 느낌이라면은, 자, 완두콩을 이기진 못하더라도 약간 비비는 모습까지만 보여줘도 솔직히 말해서 높은 점수 얻을 수 있거든요. 퍼펙트한 패배는 안 됩니다, 이거. 바닥 스텀프는, 자, 여기서 사자후. 근데 얼어졌어요. 서로 상태 이상 스킬들이 한 번씩, 자, 주고받으면서, 자, 원거리로 떨어져서 서로 견제 눈치하고 있는 느낌인데, 자, 머스켓의 긴 사정거리를 이용한 원거리 견제. 아, 하지만 여기서 빠져나가는 동작에서 질풍각에 걸려버리면 이게 아무래도 2단계부터는 좀 빡센가요, 이거? 자, 바닥까지. 자, 솔직히 남스핏 같은 경우에는 어흑이나 그 누구죠? 한 명 더 있는데 그 친구 이름이 기억 안 나네. 그 친구만큼의 임팩트가 좀 나와주거나 그것보단 좀 못 미쳐도 좀 비슷한 임팩트가, 아, 이러면은 거의 이거는 0% 수준이기 때문에 설마 여기 또 가나요? 또 테스트 가나요? 아! 또다시 손에서 C키를 놓지 못하시고 눌러버리시면, 아, 수고하셨습니다.